내일 윤호 학교 가야 하는 거 알고 있지? 초등학교 입학하고 처음 가는 거니까 가서 뭐 물어봐야 하는지 정리 잘해서 가.
아, 몰라. 가기 싫어. 그냥 나중에 따로 가서 선생님 만나 물어보던지 할래.
아니 왜? 첫 학부모 참관 수업이잖아. 다른 엄마들도 다 올 텐데 당신도 가서 얼굴 비추고 친하게 지내야지.
그래서 가기 싫다고? 다른 엄마들 다 오니까 가기가 싫은 거야. 그냥 나중에 따로 조용히 찾아가서 담임 선생님이랑 1대1로 면담할래.
그냥 남들 갈 때 같이 가는 게 낫지 않아? 윤호도 학교에 엄마 온다고 기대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애들 보는 눈도 있으니까 안 가는 거야. 뭘 알지도 못하면서 자꾸 가래.
애들 보는 눈이 뭐 어떻길래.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확실히 무슨 이유인지 이야기를 해봐.
아니, 다른 엄마들은 전부 비싼 명품 가방 하나씩 들고 올 거 아니야. 나는 결혼 전에 쓰던 낡은 가방 하나밖에 없잖아. 이거 들고 창피해서 애 학교를 어떻게 가?
당신이 가방이 없긴 왜 없어? 우리 재작년에 여름휴가 갔다 올 때 면세점에서 사온 가방도 있잖아. 그거 몇 번 들지도 않았는데 왜?
그건 브랜드가 조금 그렇지. 동네에서 편하게 마트 갈 때 들고 다니려고 산 거란 말이야. 이걸 공식적인 자리에 들고 나가면 망신당해.
당신 그 가방 300만 원 정도 주고 산 거 아니었어? 300만 원짜리 가방이 동네 마실용이라고? 그리고 아이 학교 참관 수업 가는데 뭘 그렇게 따지는 게 많아? 그냥 애들 보러 가는 거잖아.
아니, 아까 당신도 이야기했잖아. 애들 엄마들 다 오는데 남들한테 보는 눈이 있지. 차라리 안 가면 모를까. 이런 가방 들고 가면 어떡해. 남들이 우리 윤호 무시할 거 아니야?
누가 부모 가방을 보고 애를 무시해? 300만 원짜리 가방 들고 가면 무시당하는 거야? 그럼 얼마짜리를 들어야 하는데? 요즘 맨날 가방 타령하더니 다 이유가 있었구만.
내가 엄청 큰 걸 바라는 것도 아니잖아. 엄마들 모임에 들고 나갈 정도는 사줘야지. 요즘 엄마들은 다들 에르메스는 기본이야.
에르메스? 그거 차 한 대 값이잖아. 그걸 어떻게 사?
아니, 누가 그걸 사달래? 나도 양심이 있지. 당신 한 달에 얼마 버는지 뻔히 아는데. 연봉이랑 맞먹는 에르메스 가방 사달라는 소리가 아니잖아. 그래도 최소한 엄마들 사이에서 품위 유지 할 수 있을 정도는 사줘야지. 내가 예전부터 이야기했잖아. 샤넬 가방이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라니까?
샤넬 가방도 1,500만 원 정도 한다면서.
여보, 지금 우리 형편에 그게 맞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비싼 건 나도 아는데. 샤넬은 재테크 한다는 말도 있잖아. 한 번 사면 가격이 안 떨어진다니까. 나중에 팔아도 제값 이상 받을 수 있어.
그건 모르는 일이지. 금도 아니고 그런 게 어디 있어. 당신이 맞벌이 하는 것도 아닌데 내 월급으로는 생활비도 빡빡하다며. 작년에 이 집으로 이사 오면서 대출도 많이 받았잖아. 대체 어떻게 하려고 그래?
내가 생활비를 아껴볼게. 12개월 할부 돌리면 괜찮을 거야.
12개월로 해도 한 달에 100만 원이 넘잖아. 1년 동안 생활비를 매달 100만 원씩 줄일 수 있다고? 그렇게 할 수 있었으면 진작 아껴서 돈을 모으지 그랬어?
이렇게 필요하다는데 좀 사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 몰라. 내일 학부모 모임 안 갈 테니까 그렇게 알아. 앞으로도 쪽팔려서 아무 데도 안 가.
너 체면이 중요하니? 애 학교 보내놓고 엄마가 안 가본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리야?
그럼 당신이 하루 회사 쉬고 가던가. 몰라, 맘대로 해.
저희는 올해 초등학교 들어간 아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저는 42, 아내는 36살이에요. 원래는 둘 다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아이가 생기고 아내가 출산 휴가를 쓴 뒤로 회사에 복직하지 않고 그대로 아이를 키우며 전업주부로 지냈어요. 제 연봉이 5천 조금 넘는 상황에서 외벌이로 세 식구 먹고 사는데 넉넉하진 않지만 크게 모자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아이 학교 들어가기 전에 아내가 초등학교 옆에 있는 아파트로 이사를 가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을 하는 바람에 대출을 3억 가까이를 더 받아 지금 사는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어요. 원래는 대출 없이 전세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외벌이로도 생활에 문제가 없었는데 매달 150만 원에 달하는 대출금을 갚다 보니 살림이 너무 팍팍하더라고요. 아이가 조금 더 크면 아내도 나가서 일을 하겠다는 말을 믿으며 저도 나름대로 허리띠를 졸라매며 살고 있었는데 올해 초부터 아이가 학교에 들어간 이후로 아내는 명품 가방 타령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내에게 가방이 없는 것도 아니고 예전 가족 여행을 갔을 때 사온 것도 있었는데 그건 들고 다니기 싫다면서 비싼 가방을 사달라 하더라고요. 제가 능력이 있거나 집안 형편에 여유가 있다면 아내가 사달라는 걸 안 사줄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으라고 제 월급에서 아파트 대출금과 관리비, 우리 세 식구 보험료 같은 고정비용만 빼더라도 먹고 사는 생활비조차 팍팍해서 여유 도는 고사하고 가끔 큰돈 들어갈 일이 있을 때마다 카드 할부까지 써야 하는 상황이었죠. 이대로라면 집을 팔고 이사를 가던지 아내가 하루빨리 일을 시작해야 할 것 같은데 이 와중에 가방을 사달라고 하니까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여보, 진짜 딱 하나만 사자. 어제 이야기 들어보니까 참관 수업 끝나고 애엄마들끼리 따로 모였대. 모여서 2차로 점심도 먹으러 가고 커피 마시면서 한참 놀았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당신도 나가라고 했잖아. 가서 이야기도 좀 하고 친구 엄마들이랑 정보 교환도 하지 그랬어.
나도 나가고 싶어. 다음 달에 엄마들끼리 또 모인다고 하는데 그때는 가야 할 것 같거든. 그러니까 가방 하나만 사줘.
그 이야기는 끝났잖아. 우리가 그럴 돈이 어디 있냐고. 돈이 있으면 나도 사주고 싶지.
카드 할부로 하자니까? 당신 카드 한도 3천만 원까지 되잖아. 그걸로 12개월 할부 긁으면 된다니까.
아니, 12개월 할부까지 긁어서 가방을 정말 사고 싶어? 우리 이 집에 이사 오고 나서 저축도 하나도 없고. 당장 다음 달 카드값 갚으면 남는 돈도 없잖아.
내가 아껴서 생활한다고 했잖아. 아끼면 돼. 배달 음식 안 시켜 먹고 집에서 밥 해 먹으면 된다니까.
우리 차도 결혼하고 한 번도 못 바꿨어. 가방에 1,500만 원 쓸 돈 있으면 그 돈으로 중고차나 하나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소형차 타고 아이랑 다니기 창피하다며. 차라리 가방 살 돈으로 안전한 SUV 하나 중고로 사.
차는 이번에 가방 사고 할부 다 갚으면 그때 사자. 어차피 애가 어려서 당장은 작은 차도 상관없잖아.
당신 진짜 그렇게까지 가방을 사야겠어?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거야?
아니, 남들 다 갖고 있는데 나만 없잖아. 나만 없으면 아이 친구 엄마들이 나를 어떻게 보겠어? 무시 당할 바에는 안 나가고 말지.
그럼 나가지 마.
뭐? 뭐라고?
그럼 나가지 말라고. 앞으로 윤호 학교에 갈 일이 있으면 그냥 내가 갈게. 연차를 쓰던 반차를 내던 내가 갈 테니까 당신은 신경 쓰지 마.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가방 하나 사주기 싫어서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사주기 싫은 게 아니라 사줄 능력이 없을 뿐이야. 가방 사고 싶으면 너가 나가서 일해서 사던지 맘대로 해. 그리고 앞으로 우리 돈 관리는 내가 할게.
뭐? 그게 말이 돼? 돈 관리까지 당신이 하면 내가 살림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먹고 사는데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 내가 다 사줄 테니까. 대신 당신도 나처럼 개인적인 용돈은 30만 원만 줄 거야. 더 필요하면 나가서 일을 하던지 알아서 해.
나 참 어이가 없으려니까.
결혼하고 지금까지 아내에게 경제권을 다 넘겨주고 있었는데 저 사람 씀씀이를 가만히 보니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 그냥 돈 관리 제가 하기로 했고 아내가 필요한 게 있으면 그때그때 사주기로 정했더니 생활비가 평소보다 50만 원 이상 더 많이 남기 시작했습니다. 적금을 하나 더 넣었는데 진작 이렇게 했으면 형편이 훨씬 좋았을걸. 괜히 모든 돈을 아내에게 다 맡기고 있었던 것 같네요.
얘, 요즘 여윳돈 좀 있니? 우리 바깥 양반 사업이 영 신통치 않아서 월세도 2달 밀렸고 저번 달 물건 대금도 다 못 줬는데 1,000만 원 정도만 잠깐 빌렸을 수 있을까?
1,000만 원이요? 그 정도 여유 자금은 저도 없는데 오빠한테 직장인 신용대출이라도 한번 알아보라고 할까요?
아니다. 월급쟁인 내 아들이 무슨 돈이 있겠어. 아들한테는 일단 비밀로 하고 너는 장사하고 돈을 좀 만지니까 1,000만 원 정도는 수중에 있을 줄 알았지. 친정 엄마한테 빌려볼 수는 없나? 사돈댁이 재산이 좀 있으시잖니? 바깥 사돈이 작년에 돌아가시고 나서 받은 돈도 좀 있고.
저희 친정엄마요? 아니요. 엄마는 돈 관리 전부 알아서 하시고 집이나 땅 같은 거 사놓으셨을 거예요. 저도 한 번도 엄마한테 돈 빌려본 적 없어서 모르겠네요.
내가 필요하다고 하지 말고 그래도 너가 딸인데 너가 급하게 장사할 때 필요하다고 하면 1,000만 원은 빌려주시지 않을까?
글쎄요, 제 돈도 아니고 부모님 돈인데 거짓말로 빌려서 다시 어머님한테 빌려드린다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차라리 자영업자 대출 같은 걸 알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아휴, 니네 시아버지가 신용 점수가 낮아서 대출은 나오지도 않아. 너는 어떻게 사업한다는 애가 1,000만 원도 없니? 어디서 빌려오는 재주도 없고 친정 부모가 돈이 있으면 뭐해? 가족들끼리 서로 힘들면 빌리고 빌려주고 도와주는 것도 정이지.
죄송해요. 저희 엄마 노후자금이라서 제가 빌려오면 안 될 것 같아요.
누가 공짜로 가져오래? 나중에 전부 다 이자 쳐서 갚는다니까. 됐다 됐어. 답답한 너를 믿느니 그냥 내가 알아서 구하는 게 빠르겠다.
결혼한 지도 벌써 10년이 넘었는데 시모는 예나 지금이나 한결같이 정신을 못 차립니다. 신혼 때부터 노골적으로 돈 필요하다는 소리를 자주 했었고 처음엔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을 때라서 가족끼리 서로 어렵고 힘들면 도와야 한다는 생각에 남편 몰래 돈을 빌려준 적도 몇 번 있었어요. 하지만 아버님 사업이 어렵다느니 본인이 아파서 병원에서 검진을 받아야 한다는 둥 별별 거짓말을 다 해가며 돈을 빌려가는 것이 시모였습니다. 빌려가면 거의 90%는 못 받는다고 봐야 하고 제가 신혼 1년차 때 어머님에게 빌려준 돈을 다 합치면 500만 원이 넘을 거예요. 한 번 갚지도 않고 수시로 50만 원, 100만 원씩 야금야금 빌려가길래 저 혼자 마음고생을 하다가 1년 만에 처음으로 돈 갚으라는 소리를 했더니 자기가 언제 너한테 돈 빌렸냐고 오히려 성질을 내시던 분이 저희 시어머니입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그 사실을 이야기했고 남편이 화를 내면서 아직도 엄마가 그 버릇 못 고쳤냐고 다시는 시모한테 돈 빌려주지 말라면서 저 대신 시댁에 찾아가서 한번 뒤집어 엎고 500만 원 원금 받아서 가져다 주더라고요. 그 뒤로부터 지금까지 시모한테 돈 빌려준 적은 거의 없고 정말 빌려줘도 아무 상관없겠다 싶은 3만 원, 5만 원 같은 푼돈은 솔직히 가끔 한 번씩 드린 적 있어요. 한 번도 큰 돈은 빌려드린 적 없었는데 이번에는 1,000만 원이 필요하다며 큰 돈을 요구하더라고요.
어제 내 이야기 생각 좀 해봤어?
아, 돈이요? 돈은 저는 진짜 못 빌려드릴 것 같아요. 죄송해요.
너희 엄마한테 한번 물어보기라도 하지. 우리 집은 정말 하루가 어려운데.
제가 정말 돈이 있었으면 진작 빌려드렸을 텐데 저희 집 돈 관리는 전부 남편이 다 하거든요. 제 마음대로 돈을 빼서 빌려드릴 수가 없고 저희 친정 엄마한테까지 그런 부탁 드리고 싶지 않아요.
너는 정말 너만 생각하는구나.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너네 시아버지 일인데 어쩜 그렇게 남일처럼 냉정하게 말을 할 수가 있어?
죄송해요, 어머님. 아버님한테는 제가 따로 전화 드려서 제 사정 말씀드릴게요.
그럴 거 없다. 안 그래도 걱정 많고 심란한 사람한테 뭐하러 전화해서 더 힘들게 해. 돈 빌려줄 것도 아니면 시아버지한테 안부 전화도 하지 마.
네.
좀 어디서 빌려오려는 노력이라도 해봐. 내 생각엔 너희 친정 엄마가 가지고 있는 현금이 꽤 있을 것 같은데? 하나밖에 없는 딸이 돈 빌려달라고 하는데 그걸 안 빌려주시겠어?
저희 친정엄마 이야기는 이제 그만하셨으면 좋겠어요. 엄마가 아직 건강도 다 회복 못하셨고 제가 너무 죄송해서 안 돼요.
나는 사돈댁에 무슨 일이 있으면 간이고 쓸개고 다 빼서 도와줄 텐데 1,000만 원 그거 바깥 사돈 양반 보험금 받은 거 있으니 거기서 어떻게 안 되나?
우리 아빠 사망보험금이요? 지금 그 돈을 빌려달라고요? 어머님, 그건 좀 무리한 부탁하시는 것 같은데요.
돈이 그냥 돈이지. 이런 사정 있고 저런 사정 생각하면 쓸 수 있는 돈이 세상에 어디 있어? 나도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뻔히 현금 1억 받은 거 내가 알고 있는데 가족끼리 1억이야?
저는 지금 어머님이 무슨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돈 이야기 계속 하실 거면 저 이야기 그만할래요.
그냥 눈 딱 감고 1,000만 원만 빌려달라고 해봐.
작년 봄에 건강하시던 저희 아빠가 하루아침에 돌아가시고 그 충격으로 멀쩡하던 엄마까지 쓰러지셨어요. 이래저래 다 정리하고 나니 아빠가 가입되어 있던 보험에서 사망보험금이 1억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저나 엄마나 그 돈 쓸 수도 없고 쓸 생각도 없어서 아직까지 엄마 통장에 고스란히 있습니다. 친정엄마는 지금은 건강을 많이 회복하셨지만 아직도 많이 우울해하고 힘들어하세요. 워낙 저희 부모님 두 분이 사이가 좋으셨기 때문에 보는 저까지 힘들 지경입니다. 이런 와중에 어떻게 그 돈을 빌려달라고 할 수 있는지 심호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어차피 돈이야 처음부터 빌려줄 생각 전혀 없었고 말하는 꼴을 보아하니 아버님이 사업 때문에 돈 필요하다는 말도 처음부터 거짓말 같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못된 시모에게 한 방 먹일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어머님이 가장 눈치 보고 무서워하는 저희 남편에게 이야기를 해버렸습니다. 남편은 또 엄마가 돈 빌려달라고 했냐고 정말 세상 창피해서 살 수가 없다며 화가 머리 끝까지 났었는데 마침 그때 또다시 어머님으로부터 돈 빌려달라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진짜 1,000만 원 못 구하겠니? 정 힘들면 500이라도 좀 해줘봐. 가족끼리 도울 생각을 해야지. 너는 맨날 안 된다는 소리만 하니? 보험금을 1억을 받았으면서 어떻게 외동딸한테 한 푼도 안 줄 수가 있어? 그걸 나보고 믿으라고?
엄마, 나야 종환이. 지금 이게 무슨 소리야? 엄마가 와이프한테 돈을 빌리긴 왜 빌려?
정환이? 아니 너가 마누라 폰을 왜 보고 있어? 별일 아니고 그냥 농담한 거니까 신경 안 써도 된다.
농담! 장인어른 보험금에서 1,000만 원 빌려오라는 말이 농담이야? 그리고 아빠한테는 내가 오늘 전화해봤는데 멀쩡하게 장사 잘하고 있는 아빠가 돈이 갑자기 왜 필요해? 엄마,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아니, 그냥 나는 옆에서 보니까 매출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힘들어 보이길래.
솔직히 얘기해. 이번에는 또 뭔데? 다단계 또 하는 건 아니지?
아, 아니야. 다단계는 무슨, 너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
엄마, 진짜 정신 차려. 며느리한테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지. 부모 보험금 가져다가 돈 빌려달라는 소리를 대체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거야? 내가 우리 와이프한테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겠어.
종환아, 내가 미안하다. 앞으로는 며느리한테 연락 안 할게.
한 번만 더 그러면 아빠한테도 다 이야기할 거고, 나 앞으로 다시는 엄마 보러 집에 안 갈 거야. 아들 얼굴 평생 안 보고 살고 싶으면 어디 마음대로 해.
미안. 내가 다시는 안 그럴게.
나중에 남편을 통해 알게 된 사실은 시모는 이미 과거에 다단계로 크게 돈을 날린 적도 있고 사이비 종교 비슷한 곳에 수백만 원씩 가져다 준 경력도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는 절대 아버님이 경제권을 넘겨주지 않고 생활비도 전부 체크카드로 사용하게 하면서 어머님이 10원짜리 하나 허튼 곳에 쓰지 못하게 감시하고 있답니다. 아마도 저한테 돈을 빌리셨다면 비슷한 용도로 사용했을 것 같아요. 남편이 이 정도로 이야기했으니 아마 다시는 저한테 돈 빌려달라 소리를 못할 겁니다. 사실 시모가 보험금 이야기를 할 때 제 입에서 쌍욕이 나올 뻔했지만 그랬다면 온 동네방네 본인이 며느리한테 욕먹었다고 피해자 행세를 하고 다녔을 사람이에요. 남편이 나서서 해결해줬고 앞으로 다시는 저한테 따로 연락 못할 겁니다. 흔히 사람이 나이를 먹을수록 현명해진다고 하는데 우리 시모는 아닌가 봐요. 그래도 가족이랍시고 딱한 마음에 몇 번 도와줬었는데 앞으로는 얄짤 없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